살아계신 하나님께 오늘도 이 새벽을 온전하게 새로운 마음으로 또 영으로 올려드립니다. 우리 안에 무수하게 온전치 못한 것들로 영육간에 온전하지 못하고 무너져가고 있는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의 영육간에 하늘의 은혜를 다운로드 하셔서 채워주셔서 온전히 주님께 쓰임받는 축복의 생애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토요 새벽 기도회를 좀 더 의미 있게 하고자 Login Saturday라고 바꾸었습니다. 언어의 달인이신 예수님께서 이 모임을, 이 집회를 축복하시어서 더 많은 하나님의 영광과 뜻을 밝혀내고 따르는 이 시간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월부터 좀 교회를 좀 새롭게, 물론 새로운 게 있겠습니까, 해 아래. 그래도 어, 변화를 주려고, 저는 늘 변화를 시도하는 목사이기 때문에 가만히 있지를 못합니다. 그러나 몇 달간 교회와 또 예배와 또 사역의 전반적인 것을 점검하고 또 점검하고 변화를 시도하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좀 더 예배의 이름부터 하나씩 하나씩 좀 특징의 이름으로 좀 바꾸려고 합니다. 그래서 토요 새벽 기도회, 우리가 토요 새벽 중보 기도회라고 했는데 이거를 좀 어, Login Saturday로 좀 바꾸었습니다. 좀 생뚱맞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로그인이라는 말은 이제 접속이라는 개념이기 때문에 현대인들에게 매우 익숙합니다. 그래서 하루만이라도 분주한 세상의 소음을 로그아웃하고 본질적인 우리의 생명 되신 예수님께, 우리 하나님께 로그인하고 연결된다는 서사가 이 안에 담겨있기 때문에 과감하게 이 명칭을 사용하기로 했습니다. 세상은 로그아웃하고요, 하나님께 로그인하는 이 토요, 이 새벽 아침 하루만이라도 세상의 분주한 것들로부터 좀 차단하고 한 삼사십 분이라도, 아니 길면 한 시간이라도 하나님과 함께 기도하고 하늘의 은혜를 접속하는 그런 시간이 되어서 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물론 여전히 말씀 한 구절 가지고 한 이십 분에서 이십오 분 사이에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어, 예배와 영혼 구원만 놓고 어, 중보기도를 하려고 합니다.
오늘은 어, 절망을 사고 희망을 판다 다섯 번째입니다. 교회 부흥을 여전히 갈망하는 이 시대의 교회 부흥에 대한 이야기를 같이 나누려고 합니다. 시편 사십 편 일 절에 이런 말씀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내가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귀를 기울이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셨도다. 최근에 드라마 제목이 재밌어서 그 드라마 제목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경도를 기다리며라는 드라마 제목이었습니다. 왜 이 드라마가 기억이 났느냐면 예전에 읽었던, 제가 종종 설교에 예화를 들었던 고도를 기다리며라는 책이 이제 오버랩되기 때문에 그렇지요. 그런데 저는 꼭 고도를 기다리며라는 이 책을 내용을 소개하면서 늘 시편 사십 편이 생각이 났습니다. 왜냐하면 시편 사십 편의 구조는 우리가 처한 상황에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은혜를 기다리는 아주 절실한 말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시편 사십 편은 다윗이 광야에서 쓴 시지요. 그 시의 일 절은 이렇게 시작을 했습니다. 내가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히브리어를 보면 제일 먼저 나오는 단어가 기다리고 기다렸더니가 나옵니다. 두 번 반복을 했죠. 성경에서 두 번 반복을 한다는 것은 이제 강조의 의미, 특별한 뜻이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시편 기자는 이 기다림에 특별한 의미를 부여했다는 것이죠. 그런데 시편 사십 편의 마지막 구절인 십칠 절도 나의 하나님이여 지체하지 마소서, 하나님을 기다림으로 이 시편을 마무리하는 것을 보게 되어지죠. 반복의 미학, 또 반복하고 반복하고 반복하는 것은 아름답습니다. 아, 다윗은 이 반복의 미학을 통해서 기다림의 의미가 얼마나 우리에게 절대적으로 필요한 은혜인지 믿음의 고백인지를 알려주고 있는 것들이죠. 물론 다윗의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그의 상황을 제가 설명을 안 해도 여러분은 충분히 기억할 겁니다. 그의 상황은 너무나 절박했습니다. 동시에 하나님의 반드시 응답해야, 응답하리라는 확신의 이 두 개의 중첩이 이 단어에 담겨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지지요. 기다림, 이것이 다, 다윗의 믿음의 삶의 아주 기본적인 태도였습니다. 다윗에게 있어서 기다림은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보통 우리가 기다린다는 말은요, 내가 해볼 수 있는 수단을 다 해보고 이제 마지막으로 처분을 기다린다라는 의미에서 사람들이 많이 사용되고 있는 용어가 기다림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모든 수단을 다 동원하고 해본 다음에 더 이상 사용할 수단이 없을 때 기다린다는 말이 우리가 사용하는 의미입니다. 그런데 다윗은 할 수 있는 게 없어서 기다린 게 아니라 기다림이 당시 그의 유일한 해야 할 일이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다윗에게 있어서 기다림은 무기력한 무유의 의미 없는 시간이 아닌 하나의 적극적인 믿음의 행위라고 보는 것이죠. 다윗은 평생 주님을 기다렸습니다. 그리고 또 주님을 기다렸던 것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까지 그는 하나님을 기다린 것을 보게 되어지죠. 우리가 보통 이런 말을 합니다. 기다림은 신앙에 있어서 가장 높은 수준의 실력 있는 믿음의 행위라고들 얘기를 하죠. 왜 기다림이 이렇게 높은 수준의 믿음의 덕목일까요? 그것은 하나님을 신뢰하기 때문에 기다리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면 기다릴 수 없습니다. 인간은요, 호흡이 짧습니다. 인간은 시선이 아니라 뭐라고 말을 할까요? 시각이라고 말을 해야 되나요? 시선은 길게 보는 거잖아요. 인간은요, 길게 보지 못합니다. 그래서 기다린다는 것은 하나님을 신뢰하지 아니하면, 믿음이 없으면 기다릴 수 없는 것들이죠. 그래서 믿음이 가장 아름다운 열매 가운데 하나가 기다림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사랑의 특징 가운데 하나도 기다림입니다. 그런데 기다림이 얼마나 믿음의 가장 최고봉이라면, 그렇다면 이 믿음의 행위 가운데 어느 거 하나 쉬운 게 없습니다. 갈등이 있고 싸움이 있죠. 아마 기다림이 그런 면에서 본다면요, 가장 큰 내면의 싸움과 갈등이 시작이 된다고 봅니다. 제임스 존스턴이라는 학자가 이렇게 말을 합니다. 당신이 하나님을 신뢰할 때 당신의 믿음은 당신의 마음속에서 열심히 일하고 있다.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하나님은 아신다는 것, 하나님이 지혜로우시다는 것, 당신을 위한 하나님의 계획이 선하시다는 것, 하나님이 모든 순간을 다스리신다는 것을 믿기 위해서 당신은 생각 그리고 감정과 싸우는 것이다. 이게 기다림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기다림은 영적 전쟁이죠. 기다리고 또 기다리고, 어떤 면에서 본다면요, 죽어가면서도 기다릴 수밖에 없는 게 이 믿음의 가장 아름다운 모습입니다. 가까이 지내는 목사님이 대화를 나눴는데 이렇게 걱정스럽게 말을 합니다. 목사님, 가끔 이런 걱정이 듭니다. 앞으로 내가 사역하는 이 교회가 살아있을까요?
요즘들 많이들 교회가 없어지고 또 교회가 힘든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질문들을 가끔 이제 받게 되어지죠. 의미 있는 고민이고 또 목사만이 가질 수 있는 몸부림이라고 생각이 들죠. 저라고 왜 걱정 안 하겠습니까? 뭐 이런 말을 하면 모르겠지만 다른 걱정은 없습니다. 저는 평생 이민 와서 교회 걱정, 이제 불면의 밤을 보내는 날이 많죠. 어제도 꼬박 밤을 새우면서 이제 교회 걱정, 주일 예배 걱정, 이 걱정이 이제 제 마음속에 쌓여 있죠. 이건 목사라면 당연히 가질 수 있는 이제 걱정입니다. 제가 종종 설교 시간에 이런 말들을 종종 합니다. 한국교회가 이런 식으로 나가면 과연 미래가 있을까? 이민교회는 과연 미래가 있을까? 독일교회가 천구백칠십 년대에 사라진 것처럼 이민교회도, 이민 한국교회도 사라지는 것은 아닐까? 걱정되고 심란한 상황이죠. 이 지역에 처음 세워진 우리 교회로서는 당연히 이 걱정을 해야 할 이유가 있다면요. 우리 교회가 살아나야, 우리 교회가 뚫고 가야 우리 교회 이후로 세워진 교회들이 희망을 갖기 때문에, 어떤 면에서는 선구자적인 교회이기 때문에 우리는 고민을 많이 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또한 지금은 이런 고민을 해야 할 때입니다. 한국이나 미국이나 교회들이 다 힘들다고 어렵다고 이구동성으로 말하면 이건 립서비스가 아니라 그냥 정말 현실적으로 그렇다는 것이죠. 이 위기 현실에 안주하기보다 자신을 돌아보며 퇴색하고 변질되는 복음의 전도인 교회가 왜 이렇게 힘들어졌을까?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하고 하나님은 능력이 많으신 분인데 왜 주의 몸된 교회가 이렇게 힘들까라고 할 때, 그런데 저는 교회론에 대한 굉장한 확신이 있는 목사입니다. 무슨 얘기냐? 교회는 예수님께서 세우신 주님의 몸입니다. 이 땅에 예수께서 하늘로 승천하시고 자신의 성육신하신 모습으로 이 땅에 남겨놓은 유일한 기관이 있다면 교회입니다. 그래서 교회를 제이의 인카네이션이라고 말들을 하지요. 그럼 예수님께서 세우신 교회가 그렇게 쉽게 무너지냐는 거예요. 이천 년의 교회 역사 가운데 교회가 무너진다 어렵다라는 말 한두 번 했겠습니까? 그렇다면 아니라는 확신이 드는 거죠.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교회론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교회는 주님의 몸이매 주님이 보존하신다. 교회는 스스로 확산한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위기 앞에서 내가 할 일은, 그리고 그 목사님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예전보다 더 그저 우직하게 목회하십시오. 저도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시류를 따라 이랬다 저랬다 하는 것은 비즈니스, 비즈니스 목회지, 하나님이 보내셨다고 생각한다면 그것에 목숨을 거십시오.
일 년, 이 년 목회하다 그만두는 그건 목회 아니죠. 아굴 골짜기 골짜기로 간다는 그 고백을 한다면요. 그리고 우리는 비즈니스 목회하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주님이 맡기신 절대 목회를 하기 때문에. 그리고 목사들과 몰려다니지 마시고 지역 감투 쓰는 거 좋아하지 마십시오. 저는 지금 이십 년간 목회를 하지만 한 번도 감투 목사들과 몰려다니지 않았습니다. 그래도 쉽지 않은 게 교회 목회입니다. 라고 얘기를 해줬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이제 그 목사님에게 이런 격려를 해줬습니다. 산모 이야기를 해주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이 시대에도 교회 부흥을 꿈꾸는 목사들을 찾고 있다고 말을 했습니다. 결혼한 여자분들은 기다림의 의미를 잘 압니다. 아기를 열 달 동안 품고 고생하기 때문에 그렇죠. 얼마나 갈등하겠습니까? 심지어 어떤 엄마는 유산까지도 아기를 죽이려는 생각까지도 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생명을 품은 순간부터 갈등은 시작이 되어지고 여러 가지 삶의 불편함은 이제 시작이 되는 것이죠. 그런데 왜 그렇게 십 개월을 기다릴까요? 백 년의 생명이 그 산모의 뱃속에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생명이 태어나면 백 년을 살기에 일 년을 산모는 기다리는 것이죠. 그러니까 산모는 생명을 가졌기에 삶의 여정 가운데 가장 중요한 특징인 그 일 년을 기다림으로 보낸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그 일 년의 인내를 어떻게 산모들은 보낼까요? 지혜로운 산모들은 좋은 책을 읽습니다. 독서의 시간으로 보냅니다. 좋은 음악을 듣습니다. 좋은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건강관리에 최선을 다하죠. 누구와 싸우려고 하지도 않고 되도록이면 화평하게 지내려고 합니다. 산모들은 고통스러운 시간을 이렇게 생산적인 기다림으로 보내고 있죠. 왜 이렇게 살아야 될까요? 그 안에 천하보다 귀한 한 생명이 들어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무것도 안 하고 기다리는 것을 오래 참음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오랜 참음, 오랜 기다림은 고통스럽기 때문에 성경에서는 이렇게 표현합니다. Long suffering이라고 합니다. 오랜 시간 고통이라고 말합니다. 오랜 시간이라는 고통은 일 년, 이 년, 삼 년이 아닙니다. 어쩌면 인생, 어쩌면 몇 세대가 될 수도 있는 것이죠. 산모는 배 안에 있는 생명을 보존하기 위해서 반드시 읽어야 말씀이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에베소 사 장 이 절과 삼 절입니다. 모든 겸손과 온유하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 서로 용납하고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이게 무슨 산모와 관련되겠습니까? 아닙니다. 산모는 내 안에 있는 그 생명으로 인하여 모든 일에 겸손해야 합니다. 모든 일에 온유해야 합니다. 그리고 오래 참아야 합니다.
그리고 모든 일과 사랑으로 화평하게 지내야 하죠. 산모의 이 모습이 오늘날 교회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정말 하나님의 일하심과 하나님의 부흥을 꿈꾸는 교회라면요, 이 에베소서 사 장 이 절과 삼 절의 말씀을 꼭 적용해야 합니다. 평화로 모든 관계에서 한 생명으로 인하여 이렇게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 서로 용납하라는 이 말씀이 오늘 교회에 지켜지지 않기 때문에 부흥이 내려오지 않는 것이라는 생각도 가끔 듭니다. 우리의 현실 한번 보시길 바랍니다. 우리의 현실은 갈등입니다. 교회 안에서도 서로 미워하고 서로 다른 주장하고 또 서로 다른 이야기들을 합니다. 가끔 이런 생각이 듭니다. 언제 우리가 한번 하나님 말씀 제대로 지켜본 적이 있습니까? 여러분 어떠세요? 정말 하나님 말씀 제대로 지켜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라는 영원한 생명을 품고 살아가는데 우리가 갈등한다는 것은 말이 안 되잖아요. 교회가 무너진다는 거, 교회가 나눠진다는 거 이해할 수 없잖아요. 백년의 생명을 품고도 엄마가 좋은 생각, 다른 사람에게 겸손하게 온유로 대하는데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 영원한 생명을 소유한 우리들은요, 제가 그래서 우리가 언제 말씀 제대로 지켰냐는 겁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많이 회개하고 반성하는 말씀이죠. 그래서 하늘을 보며 교회 부흥의 기다림에 지친 내 자신과 많은 교우들에게 권면하고 싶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기다림의 순간 우리 마음속에 수많은 갈등, 불안과 같은 내전이 반드시 나타납니다. 지금도 우리는 싸우고 있습니다. 그러나 믿음의 기다리면 요동치는 마음의 내전을 잠재우며 하나님을 향한 신뢰를 선택하는 가장 치열한 아름다운 믿음의 행위입니다. 사무엘 베케트가 고도를 기다리면은 책을 썼습니다. 그런데 고도가 끝내 오지 않는 막연한 허무의 상징으로서 이 소설이 끝난다면 다윗의 기다림과 우리가 기다리고 있는 믿음의 실체는 반석을 향한 하나님을 향한 여정이기 때문에 반드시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에게 승리를 주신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의 기다리면 우리의 내면이 가장 바쁘게 움직이는 시간입니다. 기다림은 가만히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신뢰하며 무언가 변화하고 무언가 노력하고 애쓰는 것이죠. 하나님이 선하시다는 명제를 지키기 위해 불안이라는 거센 파도를 막아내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위해서 기다리는 그 사람을 하나님이 사용하시죠.
그러므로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그 기다림, 불안한 기다림, 갈등하고 있는 그 기다림은 결코 버려지는 시간이 아닌 가장 밀도 높은 믿음의 행위의 열매와 증거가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교회 부흥을 위해서 할 수 있는 게 없어서 단순히 시간이 막연히 언젠가는 하나님 해주시겠지 하는 행위가 아니라, 수동적인 인내의 기다림이 아니라 지금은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기다리는 그 기다림은 유일한 믿음의 행위이기 때문에 우리는 기다리는 겁니다. 교회는 주님의 몸입니다. 그분은 교회 자체이십니다. 나처럼 그분의 종들이 시원찮아서 교회가 힘들고 교회가 갈등하고 교회가 무너지는 것이죠. 주님께서 때가 되면요, 나처럼 신통치 않은 종들은 다 갈아치우고 다시 하나님의 일하시는 종들로 새롭게 세우실 날이 분명히 올 겁니다. 그때막 그때까지라도 적어도 우직하게 목회한다면, 주인이신 주님 믿고 끝까지 가본다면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약속하신 부흥을 경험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신선한 하늘을 바라보는 그런 가슴에 부흥을 품고 한 걸음 한 걸음 기다리고 또 기다리면서 나갈 때 하나님 반드시 일하신다는 것이죠. 자, 오늘은 Log-in Saturday 중보기도 제목을 몇 가지 같이 나누겠습니다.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아, 이 시간을 토요 새벽 기도회는 이제 이름을 이제 Log-in Saturday로 좀 바꿨습니다. 로그아웃, 세상으로부터 좀 차단되어지고 로그인, 하나님께 접속해서 하늘의 은혜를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일주일에 한 시간만이라도 그런 의미에서 교회 토요 새벽 기도의 이름을 바꿨습니다. 기도도 좀 중보기도, 주일 예배와 영혼 구원을 놓고 집중적으로 기도를 했으면 해서 세 가지만 여러분에게 나누고자 합니다. 첫째 기도 제목입니다. 주일, 내일 주일 예배 부흥을 사모하면서 주님 영광이 내일 예배 우리 가운데 머물고 그 은혜를 받은 우리들이 세상에 나가서 그 은혜를 나눌 수 있는 그런 내일 예배가 될 수 있도록요. 또한 두 번째입니다. 우리는 영혼 구원의 능력도 없고 관심도 없습니다. 또 열심도 없습니다. 강권하신 하나님의 주권으로 내일 교회를 찾는 영혼들, 구원받아야 할 영혼들, 진정한 교회를 찾는 자들이, 그들에게 우리 교회가 얼터너티브 커뮤니티, 대안적 공동체가 되어서 하나님 그들로 이 예배당에 채울 수 있도록요. 세 번째입니다. 주님, 우리 교회들 일편단심으로 주님만 사랑하고 교회를 헌신하고 주의 몸의 한 지체로서 자기 역할을 잘 감당하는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영육간에 필요한 것들을 채워주시고 함께 해달라고. 우리 함께 같이.